자, 사 다시 삼 번 보겠습니다. 자, 결정의 자가 조립 과정과 안정성을 기반으로 한 메커니즘. 일단 자가 조립, 안정성이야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결정이 있잖아. 큰 결정이 있으면은 저기에 이제 뭔가 작은 결정이 있겠지? 근데 이 큰 결정을 이제 만들기 위해서는 이 작은 결정들이 이제 모여서 큰 결정을 만들어내겠지, 그제? 만들어내는데 근데 이 타원형의 어떤 이 결정체는, 자, 이 안에 보시면 모양이 뭐 네모도 있고 뭐 세모도 있고 그냥 동그라미도 있고 여기에 맞는 어떤 타원형도 있겠지, 그제? 그럼 이 결정들이 모여서 큰 결정이 만들어질 건데, 그제? 그럼 얘네들이 들어왔을 때 이 타원형이 뭐다? 그 세모에 안착하진 않겠지? 자, 그리고 뭐다? 네모에 들어가지도 않겠지? 여기 들어가지도 않겠지? 그러면 얘가 이제 막 돌아다니다가 자기한테 가장 맞는 곳을 찾아서 간다란 얘기야. 자, 이 말 자체를 여기서는 뭐다? 그 자가 조립 과정이라고 표현했고, 자, 이렇게 이제 만약에 결정이 만들어지면 당연히 뭐다? 안정성이 이제 확보가 되겠지, 그제? 자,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자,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은, 자, 결정은 자, 스스로 이제 조립을 하는데 마치 그 각각의 원자들이 뭐다? 그게 어디에 속해 있는지 아는 것처럼. 그럼 이 타원형은 자기가 여기에 속해 있는지 마치 아는 것처럼, 어디에 속해 있는지 아는 것처럼 얘네들이 뭐다? 스스로 조립을 한다는 거야. 자, 두말할 필요도 없이 원자라는 것은 does- do not really possess any such insight, 그런 통찰력을 가지고 있지 않겠지? 자, 그러나 자, 이 자연은 더 큰 어떤 그 비전을 제공하는데, 자, 필요로 하는, 자, 뭘 위해? 자, 이런 어떤 그 질서를 위한, 자, 이런 질서를 위해 필요로 되어지는 더 큰 비전을 제공한다는 거야. 어떤 형태로? 에너지와 안정성이라는 형태로. 됐어? 그러면 자연적으로 뭐냐면 자연적으로 입자들은 그 어떤 질서를 이뤄야 되기 때문에, 그제? 에너지나 아니면은 에너지나 아니면은 어떤 안정성이라는 어떤 그 형태로 질서를 이뤄야, 이뤄야 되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뭐다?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게 돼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. 그제? 자, 그래서 자연에서의 어떤 프로세스는 자, tend generally to happen, 발생하는데 어떤 식으로 발생하냐면 that confers greater, greatest stability, 그래서 가장 큰 안정성을 제공하는 어떤 그 방식으로 일어난다고. 이렇게 일어난다고. 이렇게 타원형의 어떤 그 작은 입자가 그 네모 안에 들어가면 안정성이 이제 확보가 안 되겠지. 근데 얘가 여기에 딱 들어가고 또 네모라는 입자는 네모 안에 딱 들어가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가장 큰 안정성이 확보가 될 수 있겠지, 그지? 자, 이런 어떤 그 결정의 자가 조립은 자, 마치 어떤 downhill process, 그래서 경사로를 내려가는 것과 비슷하단 말이야.
자, 이게 무슨 말이냐? 자, 원자나 아니면 분자가, 그지? get added to, 자, 첨가가 되겠지? 그래서 이 타원형의 이 원자나 분자가, 그지? 여기에 첨가가 될 거 아니야? 자, 그 결정에. 그러면 얘네들이 안착을 하게 되는데, 자, 그 에너지적으로 가장 안정적인 위치? 그러면 타원형은 타원형, 네모는 네모. 그래서 가장 안정적인 어떤 위치에 안착하게 된다고? 이해돼? 자, 이런 것이 뭘 포함하냐면 약간의 어떤 조정을 포함하지. 그럼 얘네들이 타원형이 들어왔다가 어 네모는 안 맞네, 세모는 안 맞네 이러다가 결국에 여기 들어가지. 그게 일종의 조정이란 말이야, 조정. 자, 조정을 필요로 하는데, 자, 이 어떤 그 원자인데 settling on the surface growing crystal. 그래서 성장하는 어떤 결정의 표면에 이제 그 자리 잡는 그런 어떤 원자는 might, might not was it where it first touched. 처음에 그것이 닿는 곳에 고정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야. 이해돼? 그러면 이 타원형이 있는데 타원형이 있는데 그 이 네모가 일 번, 그 다음에 세모가 이 번, 그 다음에 얘가 삼 번, 얘가 사 번인데 처음에 얘가 뭐다? 일 번에 터치했다가 이 번에 터치했다가 삼 번에 터치했다 이러다가 처음에 이제 여기에 정착하지 않는다는 거야. 왜냐하면 안정성이 부족하기 때문에. 그래서 막 돌아다니다가 결국에는 사 번에 안착하게 되겠지, 그제? 그래서 그것이 처음에 터치하는 어떤 일 번에 안착하지 않는다는 거야. 왜? 이게 안정적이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. 안정성 때문에 처음에 터치한 곳에 정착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지. 그러면 얘가 어떻게 하냐면 얘가 뭐다? 그 표면을 막 돌아다닌다고. 언제까지? 가장 이제 그 안정적인 어떤 장소를 찾을 때까지 돌아다닌다는 거지. 자, 그리고 어, 이것이 어떻게 결정되냐면 the position of water. 그래서 그 크리스탈의 어떤 그 격자에 이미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 그 원자의 어떤 위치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. 그 나머지 원자들이 뭐 네모, 세모 이렇게 다 들어가 있겠지. 이런 어떤 위치에 의해서 얘의 어떤 위치가 결정이 된다는 거야. 자, think of it. 자, 이걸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, 자, 마치 어, settling ping pong ball. 그래서 그 탁구공이 놓이는 것과 동일한 위치라는 거야. 어디에? 자, 몇몇 거대한 어떤 그 계란 상자에. 그럼 계란 상자가 뽀끔뽀끔 뚫려 있겠지, 그지? 이래? 그래서 그 뽀끔뽀끔 뚫려 있는데 탁구공을 둔단 말이야. 계란 상자가 있으면은 여기에 이제 구멍이 막 뽀끔뽀끔 이렇게 올라와 있을 거잖아, 그지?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탁구공을 탁구공을 집어넣고 흔든다는 거지. 그럼 흔들다 보면 이제 얘한테 가장 맞는 위치에 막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이제 세게 한번 흔들어 보면, 아, 부드럽게 흔들어 보면 그 공이 결국에는 뭐냐면 아, 자기 위치를 찾아가게 된다는 거지. 자기 위치를 자리 잡게 된다는 게 뭐다? 결국에는 이제 안정성을 얘기하게 되겠지. 그래서